요즘에는 헬스, 필라테스, 크로스핏 등 운동을 안 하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더 힘들죠. 운동 관련 업계들의 일자리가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 인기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 관심 있으셨던 분들 딱 5분만 집중해주세요. 하는 일, 전망, 취득 방법, 시험 준비 방법 등 전부 알려드릴게요. 건강운동관리사는 보건복지부가 인정하는 국가공인자격증으로 단순히 운동을 가르치는 게 아닌 개인의 체력, 생활 습관, 건강 목표 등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제안하고 건강관리를 제공하는 전문가입니다. 특히 노인, 만성질환자, 비만 환자 등 운동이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문적이고 안전한 운동 처방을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 자격증을 취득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건강관리 전문가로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전문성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취업 전망도 밝고 안정적인 경력을 쌓을 수 있어 의료기관이나 헬스케어 센터, 복지관, 피트니스 센터 등 업계에서도 선호하는 자격증입니다. 건강운동관리사 응시 자격은 첫째, 체육 분야의 전문대 및 4년제 이상 졸업자, 둘째, 2급 생활체육지도사 소지자 기준 해당 자격 종목의 선수 경력 3년 이상, 셋째, 2급 생활체육지도사 소지자 기준 해당 자격 종목의 체육 관련 행정, 연구, 지도 분야의 경력 3년 이상, 이렇게 세 가지 자격으로 나뉩니다. 대부분 경력으로 응시 자격을 갖추기 어렵기 때문에 체육 관련 학위로 응시 자격 만드는 방법을 선택하는데요. 대학교를 다시 입학하기엔 학비도 비싸고 기간도 오래 걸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쉽게 학점은행제로 자격을 갖추고 있어요. 학점은행제로는 체육 전문학사 또는 체육학사 학위를 취득해 주시면 되는데요. 체육 전문학사는 레저 스포츠 전공으로 진행 가능하나 온라인 교육원에 과목이 거의 개설되어 있지 않아 전공 학점을 채울 방법이 없어 대부분 체육학사 학위를 취득합니다. 학점은행제는 100% 온라인 수업, 100% 온라인 시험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학교와 직장을 병행하며 저렴한 비용으로 단기간에 학위를 취득할 수 있어요. 체육학사를 취득하려면 전공 60학점 이상, 교양 30학점 이상 충족해서 총 140학점을 취득해야 하는데요. 온라인 수업, 자격증, 독학사 과정으로 학점을 채워주시면 돼요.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체육 전공 자격증은 종류가 엄청 많아서 어떤 걸 따야 할지 정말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취득 자격증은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20학점 전공으로 인정되는 스포츠 경영관리사 자격증을 추천합니다. 이 자격증은 응시 자격도 따로 없고 인정받는 학점 대비 합격률도 매우 높습니다. 비전공자 기준 필기와 실기 합쳐서 한 달 정도 공부하면 대부분 합격하는 편이에요. 전공 수업 14과목 듣고 이 자격증 하나 취득하면 전공 학점은 모두 채워집니다. 나머지 부족한 학점은 독학사와 자격증을 병행하며 온라인 수업으로 채우면 돼요. 체육학사 소요기간은 고졸 기준 1년 반에서 2년, 2년제, 3년제 전문대 졸업자는 졸업한 대학의 학점을 활용할 수 있어서 약 8개월 만에 과정을 끝낼 수 있어요. 4년제 비전공자는 타 전공 제도를 활용하면 약 8개월 만에 체육학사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비용은 과목당 10만원 중반에서 20만원 초반대입니다. 건강운동관리사 시험은 1년에 한 번 진행됩니다. 필기원서와 서류 접수는 5월, 시험은 6월에 진행되며 실기 및 구술시험은 필기시험 합격 발표 후 바로 원서 접수가 시작되고 시험일까지 기간이 짧다 보니 미리 일정 체크 후 시험 준비를 해줘야 해요. 실기 및 구술시험 합격 후 연수 200시간까지 채우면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원서 접수 및 공지사항 확인은 국민체육진흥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응시료는 필기 18,000원, 실기 및 구술 3만원, 연수 40만원 비용이며 시험장은 전국 주요 도시에서 응시 가능하고 연수기관은 연세대, 부경대, 순천향대, 조선대 총 4곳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필기시험은 총 8가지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객관식 사지선다형으로 20문항씩 8과목, 총 160문항이며 과목마다 만점에 40% 이상 득점, 전 과목 총점의 60% 이상 득점해야 하기 때문에 모든 과목을 골고루 준비해야 합니다. 합격한 수험생들의 후기를 보면 필기시험은 대략 8개월에서 10개월 정도 기간을 잡고 준비했다는 후기들이 많습니다. 실기시험은 실제 운동 처방 능력을 평가하며 총 5과목 중 심폐소생술 및 응급처치 2과목은 교육 이수로 대체 가능하며 실기 및 구술시험 서류 기간 내 CPR 수료증을 제출해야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실제 시험장에서는 건강 체력 측정 평가, 운동 트레이닝 방법, 운동 손상 평가 및 재활 3과목을 실기와 구술 시험으로 진행합니다. 시험은 각 문제당 1분 30초 시간 제한이기 때문에 기출 문제를 확인하고 연습하여 시간이 초과되지 않도록 해야 해요. 실기와 구술시험 각각 만점에 70% 이상 득점해야 합니다. 필기와 실기 및 구술까지 합격했다면 연수 200시간을 채워야 하는데요. 연수 과정에 100분의 90% 이상 참여하고 연수 태도, 체육지도, 현장 실습에 대한 평가 점수에서 각각 만점에 60점 이상 취득해야 합니다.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 취득 후 취업하면 실제 근무 환경은 대부분 쾌적하고 좋은 편입니다. 근무 시간은 보통 주 5일제로 정규직 채용이 많고 연봉은 초봉 기준 3천만 원에서 시작하여 5천만 원 이상 경력에 따라 연차별 상승합니다. 취업은 병원 내 운동처방센터, 복지관 및 보건소, 스포츠의학센터, 재활운동센터 등 운동처방 분야 업무 종사자로 근무 가능합니다. 오늘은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비전공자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고 전망도 밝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적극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동사 자격증 취득하고 싶은데 응시 자격이 되지 않은 상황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이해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개인별 상황에 맞춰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선주멘토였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